대림절의 깊은 묵상. 십이월 팔일 금요일. 새 사람을 입으라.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. 집은 자유롭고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이기에 여기서 우리는 휴식과 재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를 위해 우리는 집을 항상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합니다. 더러워진 집을 내버려 두면 점점 휴식도 어려워지고 심지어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건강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우리의 마음도 이런 집과 같지는 않을까요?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는 우리에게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새 사람은 그 안에 거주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해 새롭게 변화된 사람으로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입니다. 성경은 너희의 심령을 이야기할 때 프뉴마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성령을 가리킬 때 쓰는 단어입니다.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셨듯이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시는 곳에는 혼돈했던 것에 질서가 잡히고 유혹의 욕심으로 어질러진 옛사람에서 거룩함으로 깨끗하게 지으심을 받는 새 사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. 우리는 이처럼 성령이 새롭게 지으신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. 옛사람은 유혹과 욕심, 썩어져가는 구습이라는 단어로 대표됩니다. 반면에 새 사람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대표되는 사람입니다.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, 나의 삶은 옛사람과 새사람 중 어디에 가깝습니까? 하나님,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성령이 지으시는 거룩함의 새 옷을 입게 하소서. 아멘.